오늘은 요즘 제 친구들이 슬슬 안하기 시작한 그로우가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열매 진화 업데이트라고 해야 되나? 이 업데이트 이후로 주변 사람들한테 그로우가든 하냐고 물어보면 아, 나 접었어. 어, 나 그로우가든 천천히 하려고. 아, 그로우가든 이번 이벤트는 안 하려고. 약간 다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지 궁금해서 저도 좀 해봤는데 음... 오늘의 컨텐츠, 이번 업데이트 무엇이 문제인가 <laughs> 컨텐츠입니다. <laughs> 어, 여러분들도 그로우가든에서 뭔가 이 업데이트가 마음에 안 들었다 하는 것들이 있으면은 댓글 또 달아주시고, 첫 번째로 좀 아쉬운 점은 전 패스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갑자기 패스가 만들어져가지고 저 되게 당황했거든요. 그로우가든이 많은 로블록스 유저들한테 사랑받았던 이유가 로벅스를 쓰지 않고도 노동만 열심히 하면은 다른 분들이 얻을 수 있는 것들 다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플레이했던 건데, 이제는 돈을 쓰지 않으면은 가질 수가 없는 템들이 나와버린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뭐 패스를 살 수 없는 시청자분들이 패스를 산 시청자들보다 조금 박탈감을 느낄 수도 있다 라는 게 좀 아쉬운 점이고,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 중에 이거를 작물을 기른 다음에 이거를 업그레이드를 하나씩 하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Evo Beetroot 있잖아요. 이거를 씨앗을 일 단계 씨앗을 받아서 일 단계 씨앗을 키우면은 일 단계 열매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갖다 주면은 이 단계 씨앗을 받거든요. 그럼 이 단계 씨앗을 또 길러야 됩니다. 문제는 뭐냐, 이걸 계속 반복하다 보면은 여기서 보이는 이 보상들을 받을 수 있단 말이죠. Seed pack 말고는 여기 보시면은 Gardener seed pack이나 뭐 Exotic Gardener seed pack 이거 말고는 뭐 정글 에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상점에서 팔고 있고 나머지 다 상점에서 팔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크게 뭔가 아, 이번 이벤트 꼭 해가지고 좋은 걸 가지고 말겠어 이런 생각이 잘 안 듭니다. 그리고 리워드 중에서 여기 보이는 Exotic Gardener seed pack을 보시면은 이번에 나온 Divine Plants거든요. 근데 이게 확률이 구 점 영오여가지고 저는 이미 그 구 점 영오짜리를 어, 한 시간도 안 돼서 얻었습니다. 그래서 어 뭐야 이거 얻었으니까 이제 할 게 없네. 어 나 이제 뭐 해야 되지? 그런 생각 들어서 아, 조금 아쉽더라고요. 음 이제 할 게 없어. 물론 이번 업데이트 보시면은 패스 쪽에 퀘스트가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 퀘스트를 해가지고 이 포인트를 얻으면은 이 포인트로 이제 이 코인을 얻어서 이 코인으로 여기서 상점에서 살 수가 있거든요. 이 스톡되면은. 근데 이것도 결국에는 저번 이벤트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냥 오십 개 딸기 따라, 토마토 삼십 개 따라, 사과 다섯 개 심어라. 나 더 이상 사과 심고 싶지 않아. 사과를 맨날 심었다가 없앴다 심었다 없앴다 하는 게 너무 이제는 질려. 그만, 사과 그만. 그래서 이번 업데이트 때 많은 것들이 바뀔 거라 생각했던 이제 그로우가든 유저들이 막상 다른 게 크게 없어서 지금 좀 실망을 많이 한 것 같더라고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저도 이제 그냥 계속 반복된 거 똑같은 거, 아 이제 똑같은 이벤트 이제 그만하고 싶어. 어, 딸기 오십 개 캐기, 뭐 토마토 삼십 개 캐기, 사과나무 다섯 개 심기 뭐 이런 거 나 그만하고 싶어.
그리고 이번에 보시면은 딱히 펫이 없습니다. 이번에 딱히 펫이 없는 게 좀 아쉽더라고요. 이 배틀 패스에는 이렇게 있긴 한데 이 배틀 패스에 있는 펫들은 결국 한 마리씩밖에 못 가지잖아요. 하지만 내가 원하는 거는 귀여운, 짱 귀여운 펫들을 여러 마리 가지고 있는 게 또 제가 원하는 것 중 하나거든요. 제가 그로우가든을 즐기는 방법 중 하나가 귀여운 펫들을 많이 모아서 한꺼번에 이제 풀어놓는 거, 한꺼번에 이제 정원에다가 이렇게 넣어놓는 거, 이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마리를 가질 수 없는 건 좀 슬프죠. 예를 들어서 저는 지금 보면 어, 슈거 글라이드 보시면은 지금 거의 열 마리 넘게, 열 마리 넘게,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열네 마리가 있거든요. 저 지금 슈거 글라이더가 이게 넣어놓으면은 애들이 날아다니는 모습이 귀여워가지고 제가 이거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나왔던 또 레드 판다, 이 친구 너무 귀여워가지고 엄청 얻고 싶어가지고 엄청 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이번 업데이트 때는 이렇게 내가 와, 무조건 가지고 싶다 하는 펫이 크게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여기 배틀 패스 뒤에 보면은 용 같은 친구가 있긴 한데 미주치. 근데 이 미주치를 보고 아래쪽에 패스를 사면은 레인보우 미주치를 준다고? 아, 이 생각이 드니까 아, 아, 하고 싶은 생각이 조금 덜 들더라고요. 그리고 포인트 얻기도 되게 어려워서 보면은 레벨 이 단계가 천팔백인데 퀘스트 보시면은 이백오십씩 줍니다. 한 개 해봤자. 그러면 이거 여섯 개 다 해봤자 천오백이에요. 천오백. 그러면 하루에 이제 한 칸씩 올라갈 수 있는 거야, 어떻게 보면. 아무튼 이런 저번 이벤트들이랑 다를 게 없는 이벤트들이 나와서 사람들이 조금 실망을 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저도 실망을 했지만. 그리고 저번에 나온 시스템 중에서 환생 시스템이죠. 이름은, 이름은 환생이 아니긴 한데 아무튼 환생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환생할 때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 이게 코인 열 개 때문에 쉐클을 이렇게 많이 쓴다? 그리고 살 수 있는 거는 막 엄청나게 대단한 것들이 크게 없죠 지금. 그래서 굳이 코인을 바꿔 먹어야 되나라는 생각도 좀 하고 있어가지고 저번에 나왔던 저 환생 시스템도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 그리고 이번에 정글 에그가 나왔잖아요. 이번에 정글 에그가 나와가지고 이 정글 에그를 까면은 어, 새로운 펫이 나오지 않냐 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 정글 펫이 이미 샵에 있잖아요. 이렇게 이미 pet egg shop에 있으면은 아 뭔가 그냥 사람들 잠수 태워놓고 이거 계속 클릭하고 있으면 되니까 무조건 얻기는 되게 쉬우니까 나중에라도 얻을 수 있으니까 뭔가 힘이 안 납니다. 아, 저는 그로우가든은 한정판 아이템을 얻으려고 좀 하는 편이었는데 지금 보면은 그로우가든에 이제 한정판 아이템은 없는 느낌이에요. 와, 그리고 이 머쉬룸 아직까지도 안 컸어? 와, 진짜 느리다. 저 머쉬룸 한 이틀 또 이틀 됐는데 이틀 이틀 됐는데도 아직까지 안 컸어. 이걸 주면서 이제 보상을 주거든요. 근데 보상이 희귀함이 없어서 뭔가 받아도 어, 이게 기쁘지가 않아요. 그냥 그냥 오히려 이걸 내가 왜 하고 있지 그 생각이 들어.
그래서 제가 이 이벤트 우르친 플랜트 이거 하나 나오자마자 곧바로 그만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번 가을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목표가 있었거든요. 레드 판다를 얻기, 아니면은 어, 우주 다람쥐 얻기, 이렇게 목표가 있었는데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그냥 목표가 아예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업데이트는 저는 좀 아쉽고, 그리고 아마 이번 주는 그로가든을 좀 안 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중에 혹시라도 제가 아까 보여줬던 슈거 글라이더 필요하신 분 있으면 제 생방송 와가지고 달라고 하시면은 제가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지금 열네 마리가 있으니까 여섯 마리는 처리해야 되거든. <laughs> 뭔가 이 게임이 펫이나 plants의 이 도감을 채우는 재미로 한다면은 저는 진짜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렇게 도감 채우는 재미로 뭔가 게임을 할 거면은 저는 그로우 가든보다는 차라리 포켓몬이나 뭐 그런 게임을 좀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아쉽습니다. 왜냐면 도감 채워야 될 게 너무 많아. 코스메틱도 채워야 되고 펫도 채워야 되고 plants도 채워야 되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 이벤트가 조금 아쉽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물론 재밌게 즐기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저는 그 재밌게 즐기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번 업데이트는 저랑 맞지 않는다. 제가 예전에 로블록스 라이벌 활 hitbox 판정이 완전 이상해졌을 때, 그때 라이벌을 조금 그만한 것처럼 이번 주는 그거가 말고 다른 게임 좀 여러 개 해봐야겠습니다. 또 새로운 게임이 있으면 여러분 또 추천해주시고, 이번 주는 또 다른 새로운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아쉬운 점만, 아 맞네! 뭔가 아쉬운 점만, 아 나 이거 끝낼 뻔했네. 아쉬운 점만 얘기하고 가면 안 되죠, 여러분. 제가 아까 전에 말했잖아요. 아쉬웠던 점을 얘기하고 나서 좋은 점을 얘기하면은 좋은 점이 더 부각된다, 더 잘 보일 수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좋은 점을 또 알려드려야 되는데, 어, 이번 업데이트 좋은 점이, 음, 음, 이번 업데이트 좋은 점이, 음, 음, 이번 업데이트 좋은 점이, 아, 아, 어, 좋은 점이 있어요. 어, 이번 업데이트가 중앙에 차지하는 게 별로 없다 보니까 요정 이벤트, 가을 이벤트 이 두 개가 중앙 쪽에 엄청나게 뭔가 많았었잖아요. 그래서 화면을 딱 봤을 때 아, 너무 복잡해 했었는데 이번 업데이트 같은 경우에는 동그란 거 이거 딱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뭐야, 어, 시원시원한데? 그냥 화면이 너무 시원시원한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 돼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진짜 좋아서 얘기하는 거예요. 하하하. 아무튼 뉴비들도 쉽게 할 수 있는 업데이트. 그래서 이 업데이트 보상들 보면은 뉴비들한테 완전 필요한 것들밖에 없죠. 어, 어 맞죠? 어, 어 아무튼 맞음, 아무튼 맞아요. 어. 사실 저는 뉴비 때 삥만 뜯고 다녀가지고 어떤 게 필요한지 잘 <laughs> 아무튼 제가 가을 이벤트도 진짜 많이 즐겼고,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가을 이벤트를 위해서 이제 농장도 꾸며놓고 했는데, 이번 열매 진화 이벤트라 해야 되나요? 어, 이번 이벤트에서 아쉬움을 느껴서 이번 이벤트는 좀 쉬도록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만약에 여기 버그애가 여덟 개가 있는데 이 여덟 개 중에서 하나라도 황금 잠자리가 나오면은 이번 이벤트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로우가든 신께서 점지해 주셨습니다. 제가 절대 이번 이벤트 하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핑계대는 게 아니라 이번 이벤트는 하지 말라고 황금 잠자리를 주지 않으셨습니다. 역시 또 에그를 좀 넣어놔야겠네요. 와, 잠시만. Enchanted egg 이백십칠 개, 여-, 가을 에그 삼백육십구 개. 와, 저번 이벤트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아, 보이시죠? 나중에 왔을 때 늠름한 잠자리가 돼서 나한테 오렴. 알겠지? 버기그들아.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제가 혼자 생각해본 그로우가든 이대로 괜찮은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제 생각을 솔직하게 알려드렸고, 다음 업데이트에서는 정말 재밌었으면 음, 좋겠습니다. 저도 그로우가든 재밌어가지고 진짜 밤새 가면서 했었는데 이렇게 돼버리면 어떡하냐고. 아. 뭐 오늘 영상에서 그로우가든에 좀 안 좋은 점을 좀 많이 얘기하긴 했는데 제가 그만큼 좋아하니까라고 생각해주시고, 이번 업데이트가 아쉽더라도 분명히 다음 업데이트에서는 재밌는 컨텐츠 들고 올 거라고 믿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면서, 아, 오늘 또 감기 걸린 목소리로 주저주저 떠들어대는 것들 이렇게, 음, 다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대박우!
인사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멤버십 가입까지 언제나 감사해요. 택택 유튜브.